플래닛코스터 2의 공식 트레일러 이후 국내외 유저 할 거 없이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공개된 플래닛코스터 2의 정보와 제 생각을 추가적으로 담아봤습니다. 그토록 유저들이 원하던 워터파크를 DLC가 아닌 이제는 기본판부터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정도면 반은 이룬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플래닛코스터, 워터파크, 동물원을 원하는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이번 플래닛코스터 2에서 확인된 워터파크 어트랙션은 일반 워터슬라이드, 캐리비안 베이에서 볼 수 있는 수직낙하 아쿠아루프, 수영장, 다이빙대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이외에 추가되었으면 하는 것은 물을 대량으로 모아서 쏟아내는 물통, 요건 캐리비안 베이 어드벤처 풀 뭐 이런 데서 볼 수 있죠. 그리고 메가스톰, 깔때기 모양의 그 슬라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뭔지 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배 모양 미끄럼틀, 이거는 롤러코스터 타이쿤 3 속트에서 나왔던 어트랙션인데 요런 것도 추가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도풀, 거대 쓰나미가 몰려오는 그런 구간이죠. 이왕이면 경보음도 울려가지고 좀 더 이렇게 손님들이 긴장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더 재밌고 흥미있는 그런 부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넣어봤고요. 바데풀, 마사지 공간인데 손님들의 그런 행복도나 뭐 에너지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피로에 지친 이런 손님들을 위한 물로 마사지하는 그런 공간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에 넣어봤습니다. 서핑 라이드, 워터 슬라이드 같이 일반적인 그런 어트랙션만 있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어트랙션? 약간 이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서핑 라이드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튜브 라이드, 튜브를 타고 워터 슬라이드 구간을 지나며 스릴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어트랙션이죠. 그리고 오션월드에 있는 슈퍼 부메랑고, 와, 요거는 제가 타보지는 않았는데 물살을 가르고 빠르게 빠른 스피드로 올라갔다가 반대쪽으로 다시 수직 낙하하듯이 돌아오는, 마치 진짜 부메랑이 돌아오는 것 같은 스릴을 느낄 수 있는 수상 어트랙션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유스풀 같은 거는 제가 스크린샷이나 영상으로 봤을 때는 유스풀은 확인을 못했어요. 보통 이제 유스풀이라고 하는 거는 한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순환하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뭐 스크린샷이나 영상에서 봤을 때는 유스풀 같은 그런 형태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추가적으로 나중에 영상이 공개가 되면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마 있지 않을까요, 유스풀? 역시 속트에 있었던 건데 물총이에요. 그냥 보도 같은데 이런 데다가 설치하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쏘는 건데 맞는 사람은 좀 빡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더운 여름이라면 스트레스도 풀고 더위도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쏘는 사람만 스트레스를 풀려나? 뭐 이런 것들이 부가적으로 추가가 된다면 더 풍성하고 재미있는 워터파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 생각을 좀 담아봤습니다.
테마파크인 만큼 다양한 놀이기구와 롤러코스터가 시선을 사로잡을 텐데, 워터파크와 궁합이 잘 맞는 다양한 롤러코스터부터 어트랙션이 추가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특히 미국 올란도에 위치한 시월드 테마파크에 실제로 존재하는 파이프라인 더 서프코스터가 공식 트레일러에서 모습을 드러내서 관심을 또 받고 있습니다. 전작에서도 몇 개의 실존하는 롤러코스터와 파트너십을 맺고 게임 속에서 구현을 한 적이 있었던 플래닛코스터가 서프코스터 이외에도 어떤 어트랙션을 보여줄지, 또 실존하는 어트랙션 및 코스터를 구현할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전에 디즈니랜드와 파트너를 맺고서 플래닛코스터2를 제작한다고 했었는데 앞으로 추가되는 DLC에서 보게 될 수 있을지 이 부분도 기대를 해봐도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플래닛코스터에서 존재했던 어트랙션 및 코스터도 역시 추가된다고 하니까 기존 유저들에게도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양한 어트랙션과 함께 테마파크에 빠지면 안 되는 요소 중 하나, 바로 테마인데요. 신비롭고 웅장하고 몽환적이며 마치 내가 어떤 영화나 동화 속에 빠져 주인공이 된 것처럼 시선을 사로잡는 여러가지 테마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오리지널 플래닛코스터에서 가져온 테마부터 장엄한 신화 테마, 눈부신 리조트 테마, 활기찬 수상 테마, 그리고 투박한 바이킹 테마까지 알려진 테마는 총 4개이며 여러분이 상상하는 모습으로 테마파크 리조트를 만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예전 롤러코스터 타이쿤 3 속트에서는 아테나가 생각나는 병사들의 동상이나 삼지창 같은 테마 아이템도 볼 수 있었는데 비슷한 분위기의 테마 아이템이 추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뉴페이스 마스코트는 퀸코스터와 상어 마스코트인데, 기존의 킹코스터가 플래닛코스터의 안방 마스코트였다면 이제는 퀸코스터가 워터파크와 어울리게 튜브와 슬리퍼를 착용하고 등장할 예정입니다. 또 상어 마스코트는 하와이와 같은 열대섬 휴양지 분위기와 어울리는 셔츠와 줄무늬 바지, 그리고 슬리퍼를 착용하고서 서핑보드를 들고 손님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 공원 이곳저곳을 돌아다닐 예정이고요. 기존의 상어라는 무서운 이미지를 벗어버리고 이상하게 상어를 보면 쓰담쓰담 해주고 싶게 생긴 친숙한 이미지를 장착했기 때문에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이런 마스코트들이 있는 곳에서 손님들의 웃음소리를 더욱 자주 들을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저도 약간 웃음이 나긴 했습니다. 놀이공원에서 일하는 직원을 보통 스태프 또는 캐스트라고 칭하는데, 워터파크에서는 안전요원들이 손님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관리합니다. 플래닛코스터2에서는 안전요원이라는 새로운 직업군이 생겨 여러분들이 워터파크를 만들고 개장하려면 필수적으로 고용해야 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공개된 스크린샷에서는 흰색 반팔티에 주황색과 노란색의 반바지를 착용하고 왼팔에는 빨간색 구명 튜브를 가지고 손님들의 안전을 살피고 있는데요. 평소에는 흰색 안전요원 벤치에 앉아서 주변을 살피다가 긴급 상황이 생기면 망설임 없이 물속으로 뛰어들어 손님들의 안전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플래닛코스터2에서는 수영 실력을 과신하다가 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손님도 있을 거라고 하는데 안전요원의 임무가 막중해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도 워터파크에서 놀기 전에 뜨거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선크림 바르잖아요. 이번에 선크림 판매대가 새롭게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며 튜브와 같은 수영에 필요한 아이템을 렌트하는 것도 생기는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플래닛코스터2에서 새롭게 추가되는 일광화상 때문에라도 선크림은 워터파크뿐만 아니라 테마파크 곳곳에 배치하여 손님들의 안전과 건강까지 신경 쓰는 안전한 테마파크가 되어야 할 것 같고요. 튜브와 같은 용품이 렌트인지 판매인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구명조끼나 튜브는 빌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렌트하는 무언가가 새롭게 생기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비건, 즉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레스토랑 같은 게 생기는 모양새인데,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큰 음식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크기의 스토어 정도로 보여지고요. 비바라는 이름을 달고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국내에서는 생소한 이름이긴 한데 해외에서는 비바비건으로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런 비건 레스토랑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이제 영상이 공개돼야 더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브젝트 크기를 내 마음대로 줄이고 늘리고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플래닛코스터나 플래닛 주에서 유저들이 바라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물체 크기를 내 마음대로 변경하는 기능일 텐데, 어쩌면 이 기능이 구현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에요. 지금 예시로 프리히스토릭 킹덤에서 스케일링을 먼저 도입해서 커스텀 자유화가 좀 더 높아져 같은 오브젝트여도 크기나 모양에 따라서 달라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더 다양한 작품들이 탄생할 수 있거든요. 지금도 그렇게 되고 있고요. 프리히스토릭 킹덤에서는 이게 플래닛코스터2에서도 적용이 된다면 진짜 무궁무진한 작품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창작물 그 어떤 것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여러분들이 할 수만 있다면 말이죠. 플래닛코스터 유저들이 커스터마이징을 통해서 같은 오브젝트를 가지고도 다양한 분위기와 컨셉으로 공원을 꾸밀 수 있는 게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누군가에게는 어려운 부분이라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러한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좀 더 개선되는 듯 보여집니다. 정보에 의하면 조각마다 다른 색상을 변경할 수 있고요. 놀이기구의 풍경과 물체를 마음대로 추가하거나 크기를 변경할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색상 변경 부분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제가 라이브 때 말했던 리조트 건물의 문 색깔이 서로 다른 것처럼 변경하는 그런 요소인 것 같고요. 트레일러 영상에서 잠깐 보여졌지만 teacup 어트랙션의 중간 부분에 잠수함이 조각조각 합쳐져서 디자인되는 이러한 부분이 진짜 유저들이 원한 대로 어트랙션의 테마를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물론 이런 게 옵션이 있어서 옵션 안에서 선택하여 변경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면 제한 없는 커스터마이징이라는 말은 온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기본 프리셋은 있고 아예 유저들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따로 있지 않을까, 이런 추측을 좀 해봅니다. 언어의 장벽은 몰입도가 떨어져 흥미를 잃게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초반에는 유저 한글화 패치로 만족해야 했던 플래닛 코스터에서도 공식 한글 자막을 통해 많은 국내 유저들이 유입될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 플래닛코스터2에서는 무려 한국어 더빙까지 추가되어 완전 한국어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확장할 계획이야. 내 생각엔 사륜구동 모험 투어 트랙 기구를 마무리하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확장을 하는 게 최선일 것 같네.
한국어 더빙은 플래닛주에서 처음 구현이 되었고 더빙 퀄리티도 좋아서 더 몰입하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작품에서 더빙이 어느 정도까지 만족을 시켜줄지는 모르겠지만 새롭게 추가되는 프랜차이즈 모드나 커리어 등 여러 게임 모드에서 이 더빙을 들을 수 있다는 것에 기대감이 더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PC와 콘솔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크로스 플레이가 플래닛코스터 2부터 지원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기존의 방식과는 다르게 PC와 콘솔이 한 공간에서 같이 플레이를 하는 일반적인 크로스 플레이가 아니라 저장 파일을 서로 공유가 가능하고요. PC에서 콘솔 저장 파일을, 콘솔에서 PC 저장 파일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의 공원을 내가 편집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일단 이런 방식으로 경계를 허문 것은 좋은 시도라고 생각하고요. PC와 콘솔이 각자 다르다라는 인식을 제거한 게 아닌가 생각 드는데, 한 가지 걸리는 게 창작마당이 될 텐데, 전작은 스팀 창작마당에서 유저들의 창작물을 업로드해 서로 공유를 했는데 크로스 플레이가 가능하려면 스팀 창작마당이 사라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마침 올라온 정보를 보면 프론티어 창작마당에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프론티어 자체 창작마당에서 모든 플랫폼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사를 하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건 뭐 모두가 함께 사용하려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스팀 창작마당이 생각나지 않을 만큼 잘 다듬어져서 나온다면 좋겠네요. PC와 콘솔까지 한 번에 나오는 것도 놀라웠지만 올해 가을에 출시한다는 문구를 보고서 더 놀랬습니다. 개인적으로 공식 트레일러가 나오고 내년쯤에 출시를 하지 않을까 이랬는데 완전히 이 마인드를 부숴버리는 그런 공개였고요. 가격은 알 수 없지만 사전 예약을 하게 된다면 스탠다드는 5, 6만원대, 그 이상은 7만원 이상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며, 스탠다드 이상 구매자들을 위한 특전 어트랙션 같은 특별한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 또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자세한 거는 나오게 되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밖에도 새로워진 지형 툴, 프랜차이즈 모드, 다른 플레이어 공원 방문하기, heatmap 등 다양한 기능과 모드가 추가되어서 전작과 차이점이 큰 작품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까지 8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려서 다시 우리에게 찾아온 플래닛코스터2, 개발 기간이 오래 걸린 만큼 다양한 변화와 흥미로운 부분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기대가 되는데요. 다가오는 31일에 프론티어에서 플래닛코스터2의 첫 플레이 시연 영상을 공개한다고 했으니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가 앞으로 만나게 될 플래닛코스터2는 어떤 게임이 될 것인지 그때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플래닛코스터2 소식에 오랜만에 제 채널도 뜨거워졌는데요. 많은 관심 감사드리며 언제나 그랬듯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day.